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에브리띵입니다. <laughs> 오늘은 퇴근하고 캠핑장에 놀러 가려고 해요. 짐이 바리바리 밥 먹으러 가는 거긴 한데 캠핑을 처음 해보는 친한 언니와 저희 캠핑 같이 다니는 오빠들과 같이 언니한테 캠핑 경험을 처음으로 해주고 싶어서 노을 캠핑장에 갑니다. 지금 월드컵 경기장 도착했는데 고프로 배터리가 나갔어요. 진짜 당황스럽네요. 날파리 봐. 보여요? 어, 뭐야? 나한테 와. 오지 마! 어, 계속 따라와. 왜 따라오지? 왜 따라와? 오씨, 또 있네. 이거 뭐. 아니, 지하철 타는데 타면서 내릴 때 저거 내릴게요 내릴게요 하고 내리는데 내리기도 전에 타놓고 어떤 여자분이 막 저한테 쌍욕을 하는 거예요. 기분이 굉장히 지금 상했습니다. 일행 꾸꾸 언니 기다려서 같이 가려고. 어, 맞다. Hi! <laughs> 이게 뭐야? 야, 이거 뭐야? 시작부터 날파리 습격을 피해서 택시를 탔습니다. 택시도 잘못 타서 아주 헤매다가 도착했어요. <laughs> Flex. 이거 너무 귀여워. 맹꽁스 출발. 어머 어머 예뻐. 똑같네. 근데 낮에 오면 진짜 낮에 와야 돼. 사실 진짜 넓다. 여기가 A구역인 거잖아. 근데 와, 약간 이거 기죽어가지고 놀겠나. <laughs> 저기요, 초라하신 거 아닌가요? 여기 너무 초라하세요. 오, 셰프. 뭘 이거?
고기 구워요. 아, 그렇게 하면 되겠네. 그걸로 이동식.
그거.
아, 눈이 너무 매워! 물이 안 끓어요. 바질 소스. 네, 지금 이제 불로 갈게요.
예.
<laughs>
지옥불에서 온 파스타.
지옥에서 온 파스타. 불맛 나는 파스타. 영혼을 털어넣고 싶네.
카레인가?
아닌데요? 닭가슴살 바질 파스타인데요.
와우. 완성.
오, 야, 장난 아닌데? 뭐야? 장난 아닌데? 오, 카레 아니고요. 오호, 잘 구웠어. 진짜 맛있다.
내가 그랬어.
다 있어.
칭찬을 좋아하는 타입이신가 봐.
얘는 살짝 네.
오구오구.
칭찬 내가 만들지. 어, 안 해? 그러면 내가 만든다.
오빠 약간 그런 거 있어. 박수 한번 주세요. 이런 스타일.
<laughs> 그렇지. 뭘 했어?
박수 한번 쳐주세요. 둘, 셋. 아, 이렇게 치면 어떡해!
이 박수 아니었어?
<laughs> 아, 이렇게 치면 어떡해!
이거 아니야?
방금 뭐 한 건데? 아, 슬레이트? 슬레이트?
슬라이드인데.
근데 둘이.
박수 치라니까.
뭐야. 아, 진짜. 오빠 어디야?
아까 C구역이라 그랬어.
응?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절로 간 거 같아. 진영 전화 와서.
진영.
어디쯤 왔어? 응. 여기 나 핸드폰 들고 있는데 보여?
웰컴.
힘들다. 안녕하세요. 아, 짐은 좀 이따 풀고 일단 먹어.
안녕하세요.
아, 너무 힘들다. 날씨 덥고.
구진영, 최진영 씨입니다.
이 형이야, 형.
그러니까 진형.
네, 안녕하세요.
구진영. 어, 이름 비슷한데?
어려운 이름이다.
오, 대박!
헷갈리는 이름이어가지고.
다들 이름 가로인데 진짜 들어가.
그러네?
무슨 진이에요? 너도 들어가? 너 안 들어가잖아.
나 너.
참진, 참진이야.
어, 참진? 난 용진. 나 나라진. 어, 다 다르다. 보통 참진 많이 써.
와, 신기하다. 그것도 다르다.
아, 진짜? 응. 그냥 요것 좀 까고 있어.
그냥 딱 까고 있을게.
아니, 고기를 굽고 있어.
까고 있어.
까고 있네.
우리 아까 우리한테 저쪽에서 불 빌려갔어.
뭐야?
대박이지.
무슨 물이 빌려? 우리 지금 이거 3개 받았어.
그래서 우리 이거
미모의 2명 때문에 지금.
우리가 약간 백패킹 고수 같아가지고.
아. 내가 좀 그래 보이긴 했지.
<laughs> 머리가 좀 그렇긴 하다.
오빠 지금 여기
<laughs> 주인 같아.
나 그리고 또 한 마리 더.
<laughs>
직업 같아, 직업.
산장 주인 같아.
내가 살짝 여기. 그치?
진짜로.
여기 계속 살고 오빠 오기 전까지는 여기 지금 반말 모임이었다고요.
거기 이름
아, 그래.
오빠 오기 전까지는 지금 오늘 드레스 코드 왜 안 맞췄어?
머리 괜히 잘랐네. 머리 괜히 잘랐네. 아, 실수했네.
아 진짜. 오빠 표정 장난 아니다.
네, 캠핑이 맛이지. 고생도 하고. 아, 뜨거워.
철인!
하나 살려야 돼.
철인은 무섭지 않아.
아니, 무서워. 아, 진짜 하나 버렸다.
맛있겠다.
한잔 합시다. 아, 그리고 진곤이가 또 불러줘가지고.
해. 아하, 역시.
잘 만들었네.
다음에 불러도 돼요?
<laughs> 그 이후로 진짜 산 안 가.
산 좋아하세요?
어,
좋아하신다고 하시네.
아, 근데 산에서 진짜 진짜 백패킹 해보고 싶어.
아직도 안 해봤어?
어. <laughs> 이런 데서만, 안전한 데서만 해가지고. <laughs> 근데 나 거의 산처럼 올라왔어, 오늘 올 때. 뭔가 한두 시간 정도 걸어가면서.
한번 해야 돼. 한번 해야 시야가 달라져.
나 바로콕도 샀거든, 오빠.
어, 나도.
샀어? 나 파우치로 샀어.
어.
그, 용기 말고.
나는 다 샀어.
용기. 다 샀대.
도시락통도 사고, 물통도 사고.
진영이 사면은 늘 풀 세트이야.
한 번도 안 샀어, 근데. <laughs> 있어, 근데.
근데 산 한 번 안 가보심.
어. <laughs> 그러니까, 준비는 됐어.
제일 잘 많이 가신 거. 바로콕 다 샀는데.
어, 근데 한번 해봐야겠다, 진짜.
한번 가봐.
왜 이렇게 잘해?
오, 이 정도면 우리 멤버 합격인데?
한 방에 따네? 그러니까.
어, 인정, 인정.
좀만 소리 줄여야겠다. 10시부터는 매너 타임으로 되어 있긴 하고.
그래. 라일락 듣자, 라일락.
갑자기?
아, 나 아이유 되게 좋아해가지고.
취향이 확실하네.
기다려봐 해줄게.
아이유, 라일락 좋지 않나?
아, 좋지.
또 어디 놔뒀나? 나는 잘 못
MBTI 뭐야, MBTI?
아, 나 까먹었어,
맞추거든.
MBTI 뭔데?
M 뭐야?
에?
그 4개 다 알파벳 4개로 나오잖아.
M은 없어.
E 아니면 I로 시작하는데.
아, 그래?
어, 나 I로 시작하는데?
<laughs> 너 MBTI 뭐야?
나 옛날에
나 MBTI.
모르면
뭐냐고.
조용하세요.
모른다고 해. E, E, I?
나 E.
난 M.
나 내가
M 머시기.
M이 있어?
<laughs> MB 뭐였던 것 같아.
MBTI. 뭐든 내가 주인공이다.
한번 해봐.
MBTI.
아, 근데 그게 생각보다 문항이 되게
한번 해봐. 아, M이 있어, 진짜로? 그러니까, 없지, 없지.
아니.
MBTI 주인.
I, N.
진건 오빠가 열심히 만든 곱창 전골.
오후 5시에 와서 계속 돌렸어.
꿀꿀꿀. 맛있습니까?
네.
오, 띠용.
아니, 맛있다니까? 근데 지금 아직 좀 드러나기에는 나중에 이제 라면이나
습관이 됐어, 습관이.
띠용.
우동을 넣어서 먹으면 더 난리가 난다. 시원하게 왜 안 먹어 다들? 왜 한 숟가락 먹고 숟가락을 놔?
아, 곱창 전골 맞네.
야, 잔 가져와봐.
맛있어?
그래. 아, 한잔하자.
이거는 한 잔 하고 딱 그리고
아, 그럼 소주.
노래 너무 취했다.
먹고 바로 딱 넣어야 이거는.
느야. 느야호!
지금 딱 먹고 이제 딱 해야 이거는 딱 그거지.
그만큼 맛있다는 거지.
느야.
<laughs>
맨입으로 먹어서 이건 안 될 거다.
예. 저 웃음소리 따라하고 싶어.
맛있는데?
아니, 그만큼 맛있다는
느야호!
웃음소리 모으시는 분인가 봐요.
거지.
네네, 컬렉터예요, 컬렉터.
<laughs>
조각 모음처럼.
그러니까 그만큼 맛있다는 거지.
누구의 웃음소리 항상 복사하는.
갑자기? 심하네.
심하네.
이거는 그냥 진영이 골리는 거네.
그러니까 <laughs> 심하네. 어디 아픈 사람 같네. 뭐.
종종 동네 학교 근처에 바보 형들 있거든?
동네 한 명씩 있는.
그 형들이 종종 우리랑 눈 마주치면 인사하는 게 <laughs> 안녕 200원 있냐 막 이런. 이것저것 많이.
맞아, 월드콘도 200원이었고.
짠 하자.
이상한 애들이네.
가요 언니. 안녕. 제 택시가 왔습니다. <laughs> 스타렉스 분. 진짜 도착했습니다. 아, 피곤하다. 다음에 낮에 가서 낮부터 좀 즐기는 걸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 좋은 밤 되세요.